사람과 한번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물 제일 호입니다 하고 서로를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물 제일 호입니다. 할렐루야. 아, 우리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게 창세기 일 장 일 절 처음 기사였는데 창세기의 마지막 절 이십육 절의 결론은 뭐였습니까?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입관하였더라. 창조부터 시작했는데 입관하였더라. 죽음이 끝이 되어버린 삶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입관할 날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아는 것이 참된 지혜다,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입관할 날이 그죠? 건강해야 우리는 칠십이고, 아, 건강해야, 아, 칠십이고 건강해야 팔십이라고 그렇게 말씀. 그게 우리의 입관 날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년 만년을 이 땅에서 살 존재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니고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면서 이 땅의 순례자의 여정을 그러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소원을 이루는 이 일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제목은 제일이삼 알오티씨 응답의 현장, 삼천 제자 운동 응답의 현장, 우리 사십육 번째 메시지, 이삼칠 전도를 이룰 요셉의 해골 신앙이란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속담 중에, 우리나라 속담 중에 불고의 진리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콩 심은 데 콩나고 파 심은 데 뭐가 납니까? 아, 팥이 난다. 그게 아, 불고의 진리입니다. 그죠? 그래. 불신앙도 믿음이기 때문에 아, 불신앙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은 그죠? 여러 가지 문제와 상관없이 또 갈등과 상관없이 위기와 상관없이 그죠? 여러 가지 환경과 상관없이 그죠? 복음으로 내 속에 그죠? 어, 오래전부터 원래부터 심어졌던 하나님의 형상에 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줬던 우리 영혼에 우리 생명력에 이 복음을 계속 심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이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문제가 와도 아이고 죽겠다 이게 아니고 아이고 무슨 문제지? 이 걱정의 문제가 아니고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요거 붙잡고 아, 이번 한 주간에 요셉이 걸었던 어, 순례자의 여정을 어, 우리 행복한 순례자의 여정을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이 걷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어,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대제는 영원한 말씀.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 세상의 것들은 전부 뭐냐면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물질도 영원하지도 않고 성공도 영원하지가 않고 또 명예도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마치 우리 식물처럼 태양이 떠오르면 식물처럼 시들고 떨어지고 막 예쁜 꽃들이 막 피는 그, 그 순간에도 아름다움이 파괴되고 있다고 생각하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그죠? 시들고 떨어지고 파괴되어져 가는, 그죠? 우리 일시적인 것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은요, 잠시 있다가, 그죠? 또 돈을 많이 벌어도 우린 칠십, 팔십 밖에 누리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거기에 우리 관심 갖지 마시고, 아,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영원한 것은 우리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밖에 없습니다. 나의 복음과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뭐였다고 그랬습니까? 감추어졌다가 이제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에게 나타나, 나타나신 바 되었다가 그게 뭐라고 했습니까? 세세무궁토록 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스도밖에 없고 이 그리스도를 가지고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생명 살리는 이 일, 그렇죠? 세계복음화의 이 일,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이 일밖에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힘이 연약하기 때문에 성령 충만 주겠다. 성령의 능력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도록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주죠. 이게, 이것만이 일삼팔, 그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만이 영원한 것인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은 영원한 말씀, 그죠? 요것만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그죠? 인간이 만든 종교는 어느 정도 필요하고 좋은 것이죠. 이, 이, 이 세상에 세, 어, 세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 종교는 사람이 만드는 것은, 사람이 만드는 것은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영원하지 않고 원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떠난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생명을 얻을 수가 없어요. 종교를 가지고는. 좋은 거지만, 그죠? 종교를 가지고는 우리 가정에 임하고 우리 개인에게 임하고 계속 끊임없이 이 세상에 임하는 저주재앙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가진 복음만이 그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줄 저는 믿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어, 멸망의 장본인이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어, 피 흘려 죽으시사 마귀의 일을 멸하셨는데 그 권세는 깨졌지만 존재는 영원합니다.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그죠? 불화살을 여러분들이 쏘아대면서 여러분들 약점을 알면서 그죠? 간계를 쓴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부르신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기 위함이요 또 전도도 하며 누구를 쫓아내는 권세도 주셨다고 그랬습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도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에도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못 주셨다고 그랬습니까? 권세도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에게 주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변하고 바뀌고 해결할 수 없는 종교에서 벗어나서 진짜 영원한 복음의 말씀을 오늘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세전부터 가졌던 아담과 범죄하자마자 처음부터 주셨던 그 복음을 가지고, 그죠? 누군가를 통해서 이 복음을 가지고 전 세계를 살려야 되는데, 그죠? 하나님의 은혜로, 그죠? 우상이나 섬기다가 삼, 사대까지 망하고 저주받아야 될 아브라함을 선택했듯이, 그죠? 부족하고 연약하고 세상적인 사람들 보기에는 별 볼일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어, 저의 눈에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진짜 보물재료입니다. 제가 반복하는 것은 막 여러분들 힘주려고 주는 게 아니고, 진짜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보물 제일호들입니다. 아멘입니까? 음. 여러분들의 가치가 하나님의 보물 제일호로 저는 부르셨다는 걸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너로 말미암아 뭐라고 했습니까? 천하 만민이 복을 받도록 하겠다. 이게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복의 근원이고 어, 복 덩어리로 하나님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부르셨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치를 그죠? 세상 것에 두지 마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을 어, 가치를 찾고 재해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리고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에 십일 절, 그죠? 아, 이 영원한 말씀의 언약을 이제 자기 꿈으로 요셉은 꾸게 어, 된 것입니다. 영세전부터 가지고 계셨던 그 하나님의 관심, 그 창조보다도 먼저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것이 구원 계획입니다.
열방을 살리는 구원계획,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무도 저주받지 않고 아무도 사단의 권세에서 붙잡혀 죽지 않고 영원한 지옥의 배경 속에서 하나님 떠나서 고통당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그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죠? 요셉에게 꿈을 주셨듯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에게 비전을 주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세전의 꿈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의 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 영세전의 그 꿈이 내 직장의 꿈이 되기를 원하고, 영세전에 가졌던 그 세계복음화의 그 꿈이 이삼칠 오천 종족 열방을 살리는 그 꿈이 여러분들의 사업의 꿈이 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줄 저는 믿습니다. 그 사람들이 로마서 십육 장의 일꾼들 사람들이었어요. 그냥 쏟아붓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맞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원과 여러분들의 소원과 맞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쏟아붓는 그죠? 빛의 축복을 하나님이 저는 주실 줄을 저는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진짜 하나님의 소원하고 내 소원이 맞느냐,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여러분들을 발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는 영원한 말씀에 집중하라. 그죠? 요셉은 영원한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집중. 집중. 그죠? 아, 그게 요셉이 요셉 되었던, 요셉이 세계를 살렸던 아, 방법이었고, 그죠? 그 힘이었고 능력이었습니다. 영원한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우리의 생명이요, 어, 능력이요, 힘이요, 우리의 방법이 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그리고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죠? 요셉의 형들은 늘 관심이 다른 데 있었어요. 먹는 것에 집중했고요, 입는 것에 집중하고, 사람 알아주는 것에 집중했고요. 부, 어, 아버님의 사랑이 좀 덜 받나 못 받나 막 그 육신적인 영원하지 않는 그것에 요셉의 형들은 집중했는데, 요셉은 거기에 집중한 게 아니고요. 그런 가정의 문제 속에서도 가정 문제에 빠진 게 아니고, 형님들을 시기하는 그 문제 속에서도 형님들 그 갈등 속에 빠진 게 아니고, 그죠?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왜 어머님이 빨리 죽었습니까? 너무 보고 싶습니다. 그래만 하면 그 문제 속에 빠지는데 하나님께 기도했죠. 형님들이 왜 배단 형님들이 나를 시기하고 나를 못 살게 굴고 나를 왜 죽이려고 합니까? 하나님. 힘들어 죽겠습니다. 힘들어 죽겠습니다만 하면 기도가 아닌데 하나님 힘들어 죽겠습니다 하면 기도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거기에 집중했다는 거죠.
집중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요셉이 하나님의 꿈을 딱 붙잡는 세계복음화의 그 꿈이 요셉에게 임하는 시간이 된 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문제에 집중하지 마시고 어, 입는 거, 먹는 거, 마시는 거, 사람의 알아주는 거, 그거 뭐 갈등, 거기에 집중하지 마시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아, 여기에 여러분들 집중하게 되기를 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십구 장 우리 일 절에서 육 절 한번 보십시오. 그죠? 그죠? 노예 문제, 노예살이 하면서도 어, 우리 요셉은 노예살이에 집중한 게 아니었습니다. 할렐루야. 노예살이에 집중한 게 아니다. 아, 어려워 죽겠다. 내 팔자야. 어떻게 행님들이 나를 이렇게 팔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노예살이 하게 되겠구나. 막 울면서 한탄한 게 아니다는 거죠. 성경에 보면요. 거기에 집중한 게 아니고 어, 우리 아브라함에게 자기 주셨던, 아, 자기 할아버지에게 주셨던, 이삭에게 주셨던, 자기 아버지 야곱에게 주셨던 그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그죠? 그리고 힘을 주겠다는 그 성령 충만함의 약속, 일삼팔 언약에 우리 요셉은 아, 집중을 했습니다. 집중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보니까 요, 여호와께서 누구와 함께 하셨다고 그랬습니까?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할렐루야. 아, 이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우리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납니다. 여러분들이 뭐 창세기 삼 장 나 물질 성공 여기에 집중해버리면 그 열매를 맺지만도 여러분들이 진짜 문제 속에서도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그 현실에 집중하지 않고 진짜 그리스도, 진짜 하나님 나라, 진짜 이 세계복음화 언약 붙잡고 성령 충만 달라고 여기에 집중해버리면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 속에, 여러분 관계, 관계된 모든 현장에 보좌의 축복으로 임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밥하고 밥 먹는 거하고 같습니까? 틀립니까? 밥하고 밥 먹는 거하고. <laughs> 그죠? 성령하고 진짜 성령 충만하면 같습니까? 같지 않습니까? 틀리다는 거죠. 그죠? 이번 한 주간에는 아, 아, 밥이 아니고 밥 먹는 것, 진짜 성령을 체험하고 또 성령이 아니고 성령 충만함을 아, 여러분들 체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오늘 요 물이죠, 그죠? 물만 보면 그렇지만 이렇게 물 마시면 아, 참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마시고 싶습니까? 아, 그러니까 물하고 물 마시는 거하고 틀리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진짜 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도록 내 속에, 아멘입니까? 아, 진짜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성령이 아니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이번 한 주간에 정말 일삼팔 언약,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에만 집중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리고 요셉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감옥 억울하게 누명 써가지고 감옥 갔는데도 그 억울하게 누명 쓴 그 사람, 사람을 원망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현실 앞에 무릎 꿇지 않았다는 거죠. 감옥 속에서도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그죠? 뭐라고 말하고 여호와의 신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불신자가 보더라도, 아, 애굽의 바로 왕이 보더라도, 그죠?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여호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사람을 내가 보지 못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이 받은 축복이요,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응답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여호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사람을 보지 못했다. 그죠? 그 말씀에 집중한 거죠. 그리스도와 우리 하나님의 나라와 오직 성령, 이 말씀에 우리 요셉은 집중했습니다. 가정의 문제 속에서도 일삼팔 언약에 집중했고요. 노예라는 그 문제 속에서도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에 집중했고요. 억울하게 누명 써가지고 감옥 갔는데도 정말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진짜 그리스도와 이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임할 거다. 그죠? 이 문제 속에서도 성령 충만 받고 땅끝까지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일들을 하나님이 진행해 나가실 것이다. 그거를 붙잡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요셉을 전 세계 살리는 총리로 삼으셔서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축복을 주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또 멋있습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죠? 특별히 이십사 절의 말씀은 뭡니까? 그죠? 얼마만큼 믿고 있었냐면요. 어, 증조부 할아버지, 그죠? 증조부 할아버지 때 주셨던 그 약속을 믿고, 믿고 있었다는 거죠. 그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어, 주시기로 하신 그 약속을 믿고 있었다는 거죠. 반드시 너희들을 축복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여기에 대한 영원한 말씀에 대한 약속을 어, 믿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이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같이 합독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그죠? 고백입니다. 그죠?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고 하라 하였더라. 그죠? 내 해골을 메고 아, 저 가나안 땅에 올라가겠다고 맹세하라. 그렇게 아, 그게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참 멋있죠. 야곱의 유언도 그거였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이삭도 다 가나안 땅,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여기에 모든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해골 신앙, 이삼칠을 살릴 수밖에 없는 그 신앙이 요셉의 해골 신앙이었습니다. 마지막 내 해골을 저 가나안 땅에 묻어다오. 그렇게 어떤 목사님은 어, 자기 죽으면 저 대학에, 대학 그 강단에 그 뭐 그냥 심으면 심지 마라 하니까, 묻지 마라 하니까 뭐 그 화장, 화장을 해가지고 빽가루 있잖아요. 그거를 자기는 대학 현장에 좀, 지금 우리나라에 한 오백 개 대학이 있는데 그 대학 현장에 내 해골을 좀 뼈가루를 묻어다오. 그게 어, 마지막 유언인데, 마지막이 아니죠. 이제 살아있을 때 유언된 겁니다. 우리들에게, 전도자들에게. 아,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아, 여러분들의 해골을 묻어야 될 곳이 어디입니까? 그래서 그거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여러분들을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은 복이요, 복덩어리로 하나님 여러분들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내 해골을 가나안 땅에 묻어다오. 그죠? 그래서 끝까지 죽을 때까지 아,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이 약속을 놓치지 않고 아, 언약을 붙잡고 승리했듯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도 끝까지 내 죽음 속에서도 아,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할 일입니다. 우리의 할 일. 그래서 감람산 사십 일 집중입니다. 그죠? 그리스도께서 어, 그토록 예언되었던 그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이었습니다. 십자가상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어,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나타나셔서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계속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감람산 메시지 아니에요. 그게 뭐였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일. 그죠? 그게 세계복음하고 어, 전 세계 복음화하는 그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어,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연약하기 때문에 어, 뭐를 받아라 그랬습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께서 딱 두 가지 메시지만 주고 갔습니다. 하나님 나라 일, 그리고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너희들에게 능력 주겠으니까 성령 충만함을 뭐해라 그랬습니까? 받아라. 그게 마지막 그리스도께서 주신 강단 메시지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게 감람산 사십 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그리스도와 그 그리스도께 주신 하나님 나라의 일, 세계복음화, 그죠? 성령 충만함을 어떻게 내가 어, 누릴 수 있을까? 은혜 받을 수 있을 건가? 그죠? 그래서 오늘 이번 주부터 어, 감람산 사십 일을 집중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조금만 은혜 받으면 돼요. 그래서 사십 일 동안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를 충만케 해달라. 그죠? 그리고 이 성삼위 하나님께서 생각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새벽기도 아, 우리 장로님하고 제하고 두, 어, 두 명만 했거든요. 그래서 새벽기도 끝나고 하나님 나에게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케 해달라 기도하고 이제 두 명밖에 없으니까 우리 장로님을 놓고 계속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장로님에게 임재해달라고, 그리고 또 복식호흡하면서 나에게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하면서 또 여러 한 백 명 오시면 백 명 놓고 계속 기도할 텐데 <laughs> 한 명만 와가지고 대표적으로 다 받은 것 같은데 성삼위 하나님께서 임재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아, 아, 안 오더라도 기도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충만케 해달라고 그 기도를 했거든요. 그죠? 그게 어, 여러분들 사십 일, 사십 일 될 수 있도록 아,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붙잡고 은혜 받는 거. 그죠? 그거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마지막으로 주셨던 그 강단 메시지, 그죠? 하나님 나라의 일과 성령 충만을 그 메시지를 가지고 어디로 내려간 겁니까? 마가다락방에 간 겁니다. 그거를 가지고 한 십 일 동안 뭐했냐면 집중했습니다. 십 일 동안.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의 일, 오직 성령, 그것만 붙잡고 계속 기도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그죠? 물질을 어떻게 많이 버릴까? 성공을 위해서 어떻게 할까? 거기에 집중하는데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은요, 요번 한 주간에, 그죠? 마지막으로 주셨던 감람산 메시지 그거 붙잡고, 그죠? 한 열흘 동안만 이 집중해도 세계 살리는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거를 잘 못해요. 저부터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워낙 이 틀린 것들이 내 속에 다른 것들이 너무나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뒤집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각인 뿌리 체질을 완전 뒤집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을 누리는 집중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이제 그것 가지고 그렇게 은혜 받고 나면 이제 이십사가 되어집니다. 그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성삼위 하나님을 집중할 수 있는 이십사가 그때부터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는 감람산 사십 일 집중, 어떻게 하면 이십사가 될, 되도록 조금만 은혜 받으면 되는, 되잖아요. 그죠? 우리 좋은 영화 하나 봐도 그때 보면 너무 재밌는 영화는 입이 근질근질 하잖아요. 말하고 싶어가지고. 그죠? 그 은혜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또 맛있는 거 저도 먹으면 아, 생각나는 사람, 그죠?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 제가 우리 목회자이기 때문에 돈은 없지만 또 성도님들 어디 가면 좋은 데 많이 갑니다. 왜냐하면 한 번씩 가거든요. <laughs> 목회자들 모이면. 우리들로는 갈 수 없지만 또 한 번씩 목회자들 모이면, 그래서 우리는 거지하고 최고 높은 단계, 두 단계, 목회자는 그렇습니다. 제일 맛, 맛없이 먹는 거하고 제일 맛있는 거하고 딱 이게 극과 극이 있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데 가면, 아, 우리 집사람 한번 데려와야 되겠다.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 이 맛있는 그 이 음식점에 한번 데려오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런 은혜를 받는 것이 우리 감람산 집중 사십 일, 일삼팔, 그죠? 아, 거기에 집중하고 체험해서 이제 이십사로 이 성삼위 하나님이 누려지는 축복이 회복되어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 이삼칠을 이루기 위해서 가졌던 요셉의 해골 신앙에 대해서 하나님 또 메시지를 붙잡았습니다. 마지막 죽으면서까지도 해골을 묻으며, 묻으면서까지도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을 붙잡았던 것 같이 이번 한 주간에 정말 감람산 사십 일, 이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을 하나님 은혜 받는 사십 일, 어, 집중해서 누리는 마가다락방의 십 일간의 축복을 회복해서 이제 이십사가 되어져서 이제 일곱 명이, 일곱 명의 렘넌트들이 받았던 그 축복, 그 시대를 살렸던 전도자들이 받았던 그 축복을 회복하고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주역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